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구일 기준으로 폴카닷의 시황, 최근 이슈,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 집중적으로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보유자 입장에서 놓치지 말아야 할 흐름과 중요한 포인트들을 함께 짚어보며 추후 대응 전략을 세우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보다 구체적인 진입 타점, 매도 시점, 보유 전략 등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안내된 공일공 구구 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개별 문의 주시면 상세한 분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폴카닷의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폴카닷의 가격은 육천사백사십 원이며 눈에 띄는 점은 거래량이 약 육백만 개 수준으로 평균치를 상회하며 강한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점입니다. 차트상 흐름을 보면 칠월 초부터 시작된 완만한 반등이 구월 중순 들어 본격적인 상승 파동으로 전환된 것으로 해석할 수 있죠. 특히 단기적으로 오천팔백 원에서 육천 원 부근의 박스권을 상방으로 강하게 돌파했고 오늘은 육천칠백구십 원까지 고점을 높이며 단기 추세를 확실히 굳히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현재는 고점 조정 이후 눌림이 나올 수 있는 시점이지만 이 눌림 자체가 다시금 기회를 줄 수 있는 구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과거 오월부터 지속된 하락세를 돌파한 이번 상승 흐름은 단기 트레이딩 관점보다는 중기 반등 시그널의 시작점일 수 있다는 점에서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지지 구간을 얼마나 강하게 지켜내느냐, 그리고 다음 저항선을 돌파할 수 있는 거래량 동반 상승이 연속되느냐입니다. 이러한 변곡 구간에서 일괄 매수는 다소 부담이 될 수 있으므로 보다 전략적인 분할 접근이 필요하다는 점 기억하시고 본인의 상황에 맞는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상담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폴카닷에 영향을 주는 최근 이슈들을 정리해보겠습니다. 가장 큰 키워드는 단연 폴카닷 이 점 영 로드맵입니다. 기존의 패러체인 기반 구조에서 좀 더 유연한 네트워크 구조로 전환하기 위한 대대적인 업데이트가 진행 중이죠. 이 업그레이드는 단순한 기술 개선을 넘어서 실사용 확대와 토큰 유틸리티 강화, 그리고 패러체인 임대 시스템의 재편이라는 구조적 변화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최근 웹쓰리 재단 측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폴카닷은 기존보다 훨씬 빠르고 확장성이 있는 구조를 기반으로 다양한 디앱 생태계 확장을 추진하고 있으며 이는 장기적으로 폴카닷의 가치 재평가를 유도할 수 있는 핵심 요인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또한 글로벌 시장에서는 기관 중심의 블록체인 프로젝트 참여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으며 그중 일부는 폴카닷 생태계에 직접적으로 연결돼 있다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예를 들어 도이체텔레콤, 에너지웹 등 기업들이 패러체인 노드 운영에 직접 참여하고 있는 것도 긍정적인 시그널이죠. 여기에 더해 최근 들어 스테이킹 프로그램의 리뉴얼과 거버넌스 시스템의 강화도 장기적으로 보유할 유인을 제공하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즉, 단순히 가격이 오르내리는 것을 넘어서 폴카닷이 실체 있는 블록체인 프로젝트로서 다시금 주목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의 전망은 어떨까요?
기술적으로는 육천 원대 중반을 돌파하며 단기 박스권을 상방 이탈한 점이 가장 강력한 상승 근거입니다. 이제 시장은 다음 저항선인 육천구백에서 칠천 원대를 테스트할 준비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며 이 구간을 거래량 동반 상승으로 넘는다면 중기적 관점에서 칠천팔백 원, 나아가 팔천오백 원까지의 추가 상승도 충분히 가능한 구조입니다. 하지만 이 구간은 과거 강한 매물대가 형성된 자리이기 때문에 단기적인 조정이 동반될 수 있으며 이때의 지지 확인이 매우 중요하죠. 만약 현재 구간에서 거래량이 둔화되거나 전일 저점 수준인 육천이백 원 선을 이탈한다면 오천칠백 원까지의 눌림도 열려있는 시나리오입니다. 즉 지금은 방향성은 상방으로 열려있지만 단기 급등 이후에 눌림 구간을 어떻게 해석하고 대응하느냐에 따라 수익률이 달라질 수 있는 구간이라는 뜻입니다. 특히 세력 매집 패턴을 동반한 상승이라는 해석이 가능한 만큼 조정이 나와도 재매수 타점이 형성될 수 있다는 기대감은 유효하다고 판단됩니다. 종합적으로 정리해보면 폴카닷은 기술적 상승 초입, 구조적 업그레이드 호재가 맞물려 본격적인 시세 흐름을 준비 중인 알트코인입니다. 최근 상승이 단기성 반등이 아닌 구조적 변화에 기반한 흐름이라면 지금 이 시점은 보유자에게 있어 결코 놓쳐선 안 될 기회일 수 있습니다. 다만 모든 투자 리스크가 따르며 특히 코인 시장은 변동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단기 가격에 휘둘리기보단 큰 그림 속에서 전략적 대응이 필요합니다. 보다 구체적인 전략 설정이나 개인별 보유 비중에 따른 포트폴리오 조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에 안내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개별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화면 잘 보이시죠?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숫자 영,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 이 두 가지 안에 전부 담겨 있습니다. 이 번호와 이 문자 하나만 기억하셔도 앞으로 여러분이 코인 시장에서 움직이는 방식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저를 처음 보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저는 매일 이십사 시간 시장을 분석하고 그날그날 가장 확률이 높은 코인 종목을 뽑아내서 실시간으로 전달하는 일을 합니다. 그냥 뉴스나 소문을 전하는 게 아닙니다. 실제 차트, 거래량, 매물대, 기술적 지표를 다 종합해서 오늘 안에 수익을 낼 수 있는 타이밍을 잡아드리는 거죠. 보세요. 여기 매일 이십사 시간 추천. 이게 무슨 뜻이냐면 저는 하루에 한 번만 종목을 던져주고 끝내지 않습니다. 시장은 하루 종일 움직입니다. 아침, 점심, 저녁, 심지어 새벽에도 기회가 옵니다. 그래서 저는 하루 이십사 시간 동안 기회가 보이면 바로 추천합니다. 여러분이 주말이든 평일이든 낮이든 밤이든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계속 지켜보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 밑에 이제 실시간 종목 대응이라고 있죠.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상황이 변하면 전략도 바꿔야 합니다. 예를 들어 그 갑자기 거래량이 터지거나 좀 목표가에 예상보다 빨리 도달하면 그때 바로 지금 절반 익절하세요. 목표가 상향합니다. 손절 라인 조정, 이렇게 실시간으로 대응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혼자 차트를 붙잡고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최저점 매도, 최고점 매도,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세요? 많은 분들이 코인을 하면서 최고점은커녕 본전 근처에서 팔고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언제 팔아야 하는지 모르기 때문이죠. 저는 매수 타점뿐만 아니라 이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매도 타점까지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같은 종목을 잡아도 여러분은 더 많이, 더 안전하게 가져갈 수 있는 겁니다. 이 모든 게 백 퍼센트 무료 제공입니다. 가입비?
없습니다. 수수료 없습니다. 유료방 결제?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연락만 주시면 됩니다. 왜 무료냐고요? 저는 제가 가진 분석력과 전략이 얼마나 효과적인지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직접 수익을 경험하면 그 신뢰는 제가 아무리 말로 하는 것보다 훨씬 강력하게 쌓입니다. 저는 그 신뢰를 기반으로 더 큰 그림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처음 만난 지금은 전부 무료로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제가 실제로 드리는 추천 예시가 나와 있죠. 종목명, 현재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추천 사유까지 전부 상세하게 적혀 있습니다. 이게 단순한 이 코인 가즈아가 아니라는 증거입니다. 왜 이 종목을 지금 들어가야 하는지, 어떤 근거로 목표가를 잡았는지 다 공개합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알려드리면 여러분이 그대로 따라 하기만 해도 됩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알림이 뜹니다. 오늘의 단기 유망 코인 추천, 얼마에 매수, 얼마에 매도. 여러분은 그대로 매수합니다. 점심 먹고 와서 확인해보니 목표가 달성. 이게 하루, 이틀이 아니라 매일 반복됩니다. 작은 수익이 쌓이면 큰 차이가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속도입니다. 코인 시장은 일 분, 오 분 사이에도 분위기가 바뀝니다. 그래서 저는 문자뿐만 아니라 카카오톡 씨오아이엔 육육일일, 텔레그램 씨오아이엔 육육일일을 통해서도 실시간으로 알림을 보냅니다. 문자만 기다리면 늦을 수 있는 타이밍도 이 채널들을 병행하면 놓치지 않습니다. 이제 방법은 간단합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여기로 숫자 영을 문자로 보내세요. 그 순간부터 여러분은 제가 매일 보내는 종목 추천, 매수, 매도 타점, 실시간 대응까지 전부 받을 수 있습니다. 혹시 나도 해보고 싶은데 괜히 위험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당연히 조심해야죠. 그래서 저는 무리한 진입을 절대 권하지 않습니다. 손절 라인도 같이 드립니다. 이건 무작정 올인하는 투기가 아니라 철저히 계획된 투자입니다. 그리고 모든 판단은 여러분이 직접 하실 수 있도록 근거와 이유까지 같이 드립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건 투자 조언이 아니라 실전 대응 훈련입니다. 매일 받는 신호를 따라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여러분도 매매 감각이 생깁니다. 이건 단순히 물고기를 주는 게 아니라 물고기 잡는 법까지 알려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숫자 영 문자 전송 카톡 씨오아이엔 육육일일, 텔레그램 씨오아이엔 육육일일, 이십사 시간 추천, 실시간 대응, 최저점 매수, 최고점 매도, 백 퍼센트 무료 제공 이 여섯 가지를 오늘부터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이 기회입니다. 망설이는 동안에도 다른 사람들은 이미 들어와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코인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움직이는 사람이 이깁니다. 오늘이 여러분이 움직일 수 있는 최적의 날입니다. 나중에 돌아봤을 때 그때 시작하길 잘했다고 말하게 될 순간이 바로 지금입니다.